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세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 통풍과 관절염, 신경통에 좋으며 이 열매가 향이 좋아 양주의 원료로 쓰는 노간주나무 열매 두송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노간주나무 상당한 수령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노간주나무 줄기로 송아지가 어느 정도 크면 코를 뚫어 논밭을 갈 때 소의 움직임을 조정하는 콧뚜레 나무라고 불렀으며, 제 기억으로는 나무가 질기고 탄성이 좋아 농기구 재료로도 많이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노간주는 측백나무과의 상록침엽 교목으로 척박한 곳도 잘 자라며 예로부터 조상을 지키는 수호목으로 여겨 무덤가에 식재를 하였습니다. 주로 야생에서는 석회암지대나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노간주 열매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달고 독이 없습니다. 중요 성분으로는 알파피넨, 미르센, 카렌, 인, 지질, 라우르산, 리놀렌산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노간주나무 열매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위와 장이 약하여 소화가 안되고 늘 속이 더부룩하신 분에게 아주 좋은 약용수입니다. 위점막을 자극하여 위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시켜 줍니다. 말린 열매 칠 그램 정도를 이 리터 물에 너무 따리면 정유 성분이 날아가므로 이십 분 정도 따려 하루 두 잔 정도 음용하시면 위장과 염증과 소화불량, 위장질환에 좋습니다. 노간주나무 열매는 만성관절염, 통풍, 류머티스 관절염, 근육통, 견비통, 신경통에 쓰는 약재입니다. 이 열매로 기름을 짠 것을 두송유라고 하는데 기름을 짜서 복용하시면 신기할 정도로 약 효능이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노간주나무 줄기를 끓인 물로 목욕을 하면 어혈이 풀리고 뭉친 근육이 풀리고 몸 안에 온갖 독소들이 밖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가을에 따서 햇빛에 말려 쓰는데 이뇨와 신경통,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에 쓰고 있습니다. 뭉친 피와 혈액순환이 잘 안되시는 분은 열매를 잘 으깨어 환부에 붙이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노간주 열매는 항염증 작용이 좋아 방광염, 비염, 편도선염, 인후염 효능이 좋은데 초겨울부터 열매를 채취하여 팔 그램 정도를 물 이 리터 정도 따려 드시면 좋고 발효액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신장을 자극하여 소변이 잘 통하게 하고 코막힘, 변비를 치료하고 혈액순환으로 사용을 합니다. 노간주 열매는 성질이 따뜻해서 체질이 차신 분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정유 성분이 풍부하여 신장을 자극하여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위장을 좋게 하여 향이 좋아 마음을 안정시키고 기분을 상쾌해주는 약재입니다. 영국술 양주 드라이진은 노간주 열매 두송실이 특유의 향이 있어 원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잘 기억하셨다가 두송주를 담금하시고 육 개월 후 숙성 후부터 음용하시면 혈액순환부터 몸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매력적인 약재입니다. 이 약재 역시 장기 복용은 적당치 않습니다. 과다 복용은 절대 금물이며 하루 두 잔 정도 음용하시며 가끔씩 사용하는 종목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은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하고 관절염, 신경통, 소화불량, 통풍, 기분을 좋게 하고 향이 좋은 노간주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